그대로 이렇게 갖고 와요. 이게 뭐야? 옛날에 arm direction. 그대로 이렇게 갖고 와요. 이게 뭐야? 옛날에 arm direction. 그대로 이렇게 갖고 와요. 이게 뭐야? 옛날에 arm direction. 됐어? 여기서 여기. 응? 여기. 여기. 음. 좋았어요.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더 느낌상 이렇게 있어. 그래.
Ready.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렇게 있어. 그래? 그래?
이렇게 쳐야 이렇게.
그렇지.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약간 여기서 이게 이런 느낌.
그렇게 하라는 거죠?
음.
이렇게 해서 이, 이, 이렇게요.
음, 그렇지. 저쪽 보고 서서. 여기 지금 벽이야. 왼벽. 들었어. 이렇게, 이렇게 있지. 그래서 이렇게 때리는 거야. 이렇게 해서 들어도 칠 때, 요렇게 되면은, 어?
음.
어. 힙이 빠져.
이렇게, 이렇게 쳐야 돼요.
그렇지. 그럼 얘가 이제 밀고 들어가. 봐봐. 여기서 이게 없는 거야, 지금. 이게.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쳐줘야지.
이렇게 밀죠.
그걸도 이렇게 하면 만약에 백스윙 때 이렇게 있어. 백스윙. 힌지가 아니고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도 공이 쳐지면 이렇게 쳐지는 거예요.
이렇게 있어도.
이렇게 봐요? 몸이 이제 지금 이렇게 안 되고 몸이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치지. 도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봐요, 얘를. 이렇게. 이렇게 왔어? 이렇게 왔어? 이렇게 들었어? 보이지요? 여기서도 원래 뭉태기를 갖고 와요. 이렇게. 응? 그거는 지금 보면은 회전하는 걸로 보이는데 회전한 게 아니에요. 그렇죠? 이렇게? 들으실 거야? 들으실 거야?
이렇게 다시. 홀드 정박. 빵. 여기서 약간 예를 들어 또 이렇게 만들지 말고 또 요거 한번 세워봐요. 네?
이렇게 세우라고요.
음, 또. 그래? 어. 다시. 몸 앞에, 몸 앞에, 네, 몸 앞에. 그러면 진짜로 손목을 안 쓰고도 칠 수 있는 거지.
이렇게 되네.
이거. 어? 여기 앞에 있어. 들어, 들어, 들어온 느낌이 이거야. 들어, 들어. 이렇게. 이거. 또 이거, 이거죠. 학생, 네, 학생, 어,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그럼 얘가 안 빠지죠. 음. 그게 좀 전에 개빈이 쳤을 때 이렇게 치는 거야. 몸이 회전한 게 아니라 몸이 이거죠. Low shot, low shot. 그죠? 한번 쳐보실게요. 그죠? 이렇게. 그래. 그래서 홀드, 또. 이렇게. 좋았어요. 네. 아, 좋아요.
지금 여기서 백스윙만 해보세요. 굉장히 이상하죠, 위치가. 근데 보면 정상. 정상.
근데 이게, 이게 안, 이게 안 이상한 지경까지 왔어요, 지금.
맞았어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몸이 이렇게 있어. 그러면 자동, 자동, 자동 랩이지. 자동 랩. 들어. 여기서 ready, ready, ready.
이러한 백스윙이 안 이상한 지경까지 왔어.
맞았어요. 근데 이게 다운스윙 때 보면은 눕혀져서 내려오게 보이는 거예요.
신기한 거죠.
신기한 거예요.
신기하지만 이제 신기하지도 않아. <laughs> 알, 알기 때문에. 옛날에는 막 이렇게 치라고요? 막 이랬었지. 근데
자, 여기서 이제, 이제 카페 회원님들이 이제 헷갈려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아마 그 부분에 대해서 뉴스타님도 아, 이거 옛날에 지금까지 배운, 배운 레슨 중에 아, 그 느낌은 지금하고 약간 틀리다라고 음. 생각하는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게 바로 뭐냐면 지금 팔을 이렇게 했어. 숙여. 그리고 이렇게 들었어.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왔어. 홀드. 그리고 이렇게 쭉 서. 쭉 서. 지금 이런 느낌이잖아. 근데 요거를 이렇게 해봐요. 대, 대충, 대, 대충 뭔지 알겠죠?
<laughs> 아, 느낌이 안 좋다. <laughs> 어, 뭔 말인지 알겠다.
예.
어.
자, 이렇게 했어. 자, 이렇게 올려요.
어.
랩이지? 자, 여기서 그대로 이렇게 갖고 와요. 이게 뭐야? 옛날에 arm direction. 그대로 이렇게 갖고 와요. 이게 뭐야? 옛날에 arm direction. 그대로 이렇게 갖고 와요. 이게 뭐야? 옛날에 arm direction. 개김 사건.
근데 그 같은, 같은 방향이지.
이거지? <clears throat> 그쵸? 같죠? 같은데, 이, 이 팔은 같은데, 이, 이게 다르면 완전히 다른 느낌이에요.
그죠?
어?
약간 드로우 페이드 느낌인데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죠?
자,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어. 음. 그럼 이거, 이렇게 하면 커버링 느낌이 들고, 이렇게 해서 하면 굉장히 눕히는 느낌이 들어요.
음.
어? 근데 이, 이 팔은 같은 거야.
그러네요.
근데 이,
근데 되게 신기한 거는 이것보다 이게 훨씬 힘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지.
이 세게 칠 수 있을 것 같고, 이거는 어떻게 치라, 세게 치라는 거지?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이거지. 그럼 정면에서 보면 자, 팔이 이렇게 왔어. 쉐입. 그리고 이렇게 왔어. 음. 준비 자세. 측면 보면 그대로 숙여진 상태 복귀. 자, 그거를 이제 클럽을 가지고 제가 옛날에 수없이 많이 보여드렸던, 자, 이렇게 치는 사람, 진짜. 음. 이렇게 치는 사람. Vertical arm drop한테 이런 원을 만든 거잖아. 그러면, 자, 이렇게 들었어요. 자, 이거지. 자, 이렇게 된다면 이렇게 칠 거야. 네? 이 방향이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왔어요. 그러면 똑같은 거야. 이거랑 지금 이거죠. 이렇게 왔어요.
결국 게리 선생님이 보여주는 이거 보세요.
야,
자, 요렇게 보여주면 요 느낌인 거고,
음,
이렇게 보여주면 요 느낌인 거고. 그거 두 가지가 이제 같다는 걸 알겠지만은 학생은 전혀 다른 게 느낄 수 있겠죠.
그러네. 네. 그러네요. 이거네. 이거랑 이거, 이거, 이거랑 이거네.
예, 그걸 언젠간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음. 핵심은 근데 이렇게 쉐입을 만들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합니다.
맞았어요. 예.
옛, 옛날 걸로 해볼게요. 옛날 쉐입. 되게 편안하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예요. 숙여. 이제 보면 오른팔이 안 보여. 그러면
벌써 이제 오른, 벌써 이제 오른몸이 이게, 벌써 오른몸이 이게 아니라 오른몸이 타.
그죠? 그죠? 이렇게 돼 있죠?
예, 예.
그럼 너무 편하거든요.
예.
그러면 오른팔이 안 보인다 그러면 다시 막 이렇게 해, 또 혼자서. 그래서 다시 이렇게 하면 또, 또 안 보여.
맞았어요.
왜 안 보일까? 나는 오른팔이 보이, 안 보이는 사람인가?
예.
그러면 이제 막 이렇게 잡아, 이걸 이렇게.
맞았어요. <laughs> 더 길었어.
이러면서 어, 보여. 이러면서 이게 뭐지? 이러면서 어씨 이거에 반복을 하다가 이제 이렇게 쓰면니까 이게 그냥 이렇게 잡으면 보이는데,
맞아. 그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예, 더, 이렇게, 더, 더 얘를 이렇게 놔두고, 얘를 그냥 이렇게 들어서 여기서 이렇게 내린 다음에 뻥, 아, 치면 되는 거야.
음, 네, 이렇게 치는 거죠. 아, 야.
그러면 이제 길이 한 방향이죠, 그냥. 그렇죠? 자, 자, 우리가 임팩백을 들고 이렇게 뺐다가 지금 이렇게 쳤잖아. 음. 숙여서 여기 안 있었던 거야. 여기서 음. 옆으로 든 거야. 음. 그리고 옆으로 온 거야.
음, 이렇게 친 거죠.
그리고 옆으로 친 거야. 그러면 손은 여기 한, 안쪽에 있고 헤드는 바깥쪽에 있고 원을 만들고 와서 이렇게 해서 그러면 스퀘어가 돼.
그, 하, 이거
그 힘을 이제 아까 방금 얘기한 이거 이걸 이제 손목을 죽여서도 손목을 여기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도 만약에 당기는 사람은 음.
모든 것은 미들과 스퀘어입니다.
꺾어야지 힘을 쓰지.
이렇게 있어도 이렇게 칠 수 있다는 거죠.
네, 이렇게 있어. 자, 여기서는 없어. 근데 여기서 있을 수 있어. 음. 보세요. 여기 없어. 자, 자, 이렇게 빼보세요.
음, 네.
이렇게 해서 여기서, 여기서는 없는데 이렇게 와서 여기서 만들 수 있어. 이건 여기서 만들었어. 그리고 칠 때는 없어. 걸어보세요. 클럽. 클럽 페이스 돌리고. 이거를, 자, 이번에는 나쁜 거. 몸을 음. 돌려, 눕혀. 눕히면 이거고, 네. 반대로 세워. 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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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 몸이 그러면 이렇게 일어나죠. 이렇게. 네? 그렇지. 그 차이예요.
네, 이게
그게 미들. 미들과 당김의 차이.
이 미들과 스퀘어 이게 참 이렇게
정면에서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왔어?
놓고 볼을 놔야 돼.
이렇게 왔어? 이렇게 왔어? 걸어. 걸어, 걸어. 걸어, 걸어. 걸어. 또 걸어. 이렇게. 그 다음에 눕혀. 눕혀.
안 좋은 거예요?
어, 눕혀. 세워. 세우면은 toe에 힘이 가, 헤드에, 헤드에 힘이 가서 이렇게 올라가죠. 어, 눕히면 이렇게 올라가고.
참 엄청납니다.
Ready. 그죠? 이렇게 손바닥. Rack. 느낌인 거지만 실은 square. 음. 여기서 이렇게 와. 고, push. 이렇게. 이거죠? 몸이, 그럼 몸이 이렇게 일어나지? 이렇게 일어나서 얘를 올라갈 수 있고, 세우지 않고 눕히면은, 응? catch-up이 되는 거죠.
여기서 뜬금없이 질문.
음.
트랩에 대해서.
네?
트랩.
트랩.
지금 여기서 이제 이렇게 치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는데 여기, 여기서 딱 잡는 거예요?
음.
이렇게? 자꾸 이렇게 돌려요?
음. 트랩은 사실 선행 동작이 굉장히 완벽하게 됐을 때 돼요.
음.
다시 말하면은 가파르게, 가파르게 공을 치는 사람이 펀치샷을 치면 굉장히 싫어해요. 거리가 팍 줄고 깎여요.
음.
멈추면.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 트랩을 시키면은 힘이 팍 죽어. 음. 근데 아까 했듯이 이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트랩을 시켜. 이렇게. 음. 그럼 몸이 이렇게 일어나요. 이게 지렛대로 친 거예요. 그러니까 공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이 공보다 뒤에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이 공을 이렇게 밀고 나간 거예요. 이렇게. 정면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음.
네? 이렇게 해서 트랩을 해야지만 몸이 서지고 안 당겨지는 거죠. 아까 저하고 걸었죠?
음. 네.
건 게 지금 멈춘 거예요.
음.
들었어?
음.
걸어봐요. 걸었죠? 멈췄죠? 여기서 얘가 힘이 가지, 이제.
음.
가봐요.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끝낼 거예요. 그리고 자, 그렇게 되면 이거죠? 몸이 길을 하죠. 이게 이거야. 이거?
둘. 그럼 걸었어. 걸었어. <clears throat> 걸었어. 이걸 밀 거야, 이렇게. 트랩. 응? 이거는
여기서 이걸 의도적으로 이렇게 탁 잡아야 돼요? 그렇진 않죠. 그냥 이렇게 걸고 미는 동작이 트랩인 거죠.
마이너스 그게 어, 이렇게 오면은 잡혀지지도 않아요.
음. 음, 음,
이렇게 오면 잡혀지지도 않아요. 이게 그래? 그러기 위해서는 middle, 랩, 이 돼야지만 가능하지.
음.
둘,
음.
몸으로 잡은 거야. 몸으로. 빵, 빵. 이렇게.
그리고 또 두 번째 질문은 이걸 하는데 이 몸을 이렇게 쓰잖아요.
네. 네.
그거를 진짜 이 몸을 이렇게 써야 되는 건지 아니면 이렇게 가면 써지잖아요.
음.
몸이 돌았잖아요.
맞았어요. 맞았어요. 유스타님은, 유스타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되다가, 자, 이제 상체, 하체를 안 쓴다고 치고 음. 상체를 어라운드 하려고 했죠. 어라운드. 음. 어? 그게 다 이렇게 누워지면서 쓴 거고, 이제 이거를 누워지, 누워지지 않고 이렇게 해서 치려 그러면 얘가 안 돈 느낌이 들어.
음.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돈 느낌이에요.
음.
그러니까 정면을 바라보는 기간, 구역이 더 길어져. 어? 근데 돈 거야. 그렇죠. 상체 어라운드.
음.
아니라.
나는 거꾸로 안 써야 써지는 사람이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여기서 이렇게 쳐서 여기서 얘를 이런 느낌이 들어야지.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리고 이렇게 쭉 뻗어.
음.
이게 아니라.
그럼 저한테는 약간 그게 팔로 친 느낌이에요. 어, 팔로 쳤는데 돈 느낌.
약간 요렇게 친 느낌이지. 음. 요게. 요렇게 친 느낌이지. 요렇게.
음.
그러니까 여기서 팔로 친 느낌, 클럽 헤드가 음. 남는 게 아니라 먼저 통과하지, 이렇게.
이렇게 가는. 그게 퍼터를 할 때도 보면은 퍼터를 할 때 이렇게 셋업을 하고 나서, 아, 퍼터 셋업을 이렇게 바꿔야 되겠네.
예.
이렇게 이렇게 <laughs> 셋업 바꿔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잡았잖아요.
음. 음.
근데 음. 이거를 이렇게 쳐도 돌긴 돌고, 아니면 얘를 두고 몸으로 이렇게 돌려도 돌아요.
음. 음. 음.
근데 이 두 번째 거가 훨씬 거리가 많이 나거든요. 이렇게 돌리면 멀리 가요, 더.
음. 음.
근데 이렇게 치면 뭐 멀리 가는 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음. 퍼터도 릴리즈가 있어요. 퍼터도. 자, 이거는 릴리즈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근데 얘가 앞에 있어. 얘가 여기 있어. 자, 그대로 돌아. 그럼 이 클럽 헤드가 위에서 보면 아주 작은 폭은 이렇게 있는 것 같지만은 그립 끝보다 클럽 헤드가 앞으로 가 있어요.
예.
이것도 어차피 요 가장 많이 퍼트하면은 세워져 있지만 거기서도 원이거든. 누워있기 때문에 얘가. 얘가. 이만큼 누워있기 때문에 원이 생긴 거예요. 조금 더 롱 퍼팅을 하는데 만약에 이렇게 있다 그러면 멀리 안 나가는 거야. 예? 이렇게 있어야지. 여기 보면 헤드가 앞에 있죠. 이거는 뒤에 있죠. 이렇게. 퍼터도 약간 그렇게, 그렇게 쓰여야 돼요.
퍼터 제 바꿔야 돼요.
똑같이.
셋업을. 이렇게 이렇게.
예, 그리고 퍼터를 조금 긴 거를 바꾸셔야 돼요. 공을 굴리는 느낌이죠? 집어넣는 느낌이 아니고.